경주리 천 미터 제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일 경주 사 번마 주몽천하 출발이 좋습니다. 사 번마 주몽천하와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육 번마 강원킨 이 위로 따라붙으면서 거리차 반마신 머리차까지 좁혀집니다. 바깥쪽 육 번마 강원킨 역전에 성공합니다. 안쪽 이 위는 사 번마 주몽천하, 바깥쪽 삼 위는 팔 번마 라운드 하이맨, 이렇게 세 마리 선두그룹 형성하면서 각각 반마신의 거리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마 강원킨 안쪽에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팔 번마 라운드 하이맨, 안쪽 삼 위 사 번마 주몽천하와 바깥쪽에 삼 번마 럭키파워까지 네 마리, 오 위는 일 번마 한강지전, 이렇게 다섯 마리 먼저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직선주로 팔 번마 라운드 하이맨 한가운데서 반마신 일 마신까지 앞섭니다. 안쪽에서 추격하는 말 사 번마 주몽천하가 따라붙고 바깥쪽에서는 삼 번마 럭키파워, 세 마리의 종반 삼 파전, 그중에 팔 번마 라운드 하이맨 안쪽에서 반마신 앞섭니다만 바깥쪽 삼 번마 럭키파워 바깥쪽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팔 번마 라운드 하이맨과 바깥쪽에 삼 번마 럭키파워, 삼 번마 럭키파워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삼 번마 럭키파워, 이 위는 팔 번마 라운드 하이맨, 삼 위는 구 번마 금화올루어, 이번 경주 박은웅 기수와 삼 번마 럭키파워입니다. 천 미터 제일 경주 일 분 공일 초 삼, 종반까지 힘이 좋았던 삼 번마 럭키. 경주리 천 미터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두손 클래식 좋은 출발입니다. 바깥쪽 따라붙는 말 팔 번마 나올 스나이퍼 이 위로 추격합니다. 십 번마 백두보이도 선두권 모습 보입니다. 바깥쪽에서 팔 번마 나올 스나이퍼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. 일 마신까지 달아나는 팔 번마 나올 스나이퍼, 이 위 다툼에서는 안쪽에 일 번마 두손 클래식, 바깥쪽에는 십 번마 백두보이가 추격합니다. 선두마인 팔 번마 나올 스나이퍼와 뒤에서 추격하는 두 마리, 거리차 일 마신 유지됩니다. 안쪽에 팔 번마 나올 스나이퍼, 일 번마 두손 클래식, 바깥쪽에서는 십 번마 백두보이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고 있고 그 뒤쪽에는 오 번마 하이그랜드가 안쪽에서 사 위 따라붙습니다. 선두 안쪽에 팔 번마 나올 스나이퍼 일 마신 이 마신 달아납니다. 바깥쪽에 다시 추격하는 일 번마 두손 클래식 장추열 기수 바깥쪽에 추격을 합니다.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팔 번마 나올 스나이퍼 결승선 직선주로 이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일 번마 두손 클래식과 외곽 쪽에서 올라오는 삼 번마 나노메타, 삼 번마 나노메타가 삼 위에서 이 위 자리까지 선두까지 노려봅니다. 팔 번마 나올 스나이퍼 안쪽에서 선두 지켜냅니다. 이 위는 삼 번마 나노메타, 삼 위는 일 번마 두손 클래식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문세영 기수와 팔 번마 나올 스나이퍼입니다. 천 미터 제이 경주 일 분 공일 초 삼. 우승마 평균.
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 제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빠른 출발, 고른 출발 속에서 팔 번 플래시 썬더와 함께 바깥쪽에서 선두 뺏어내는 말 십일 번 캐시백입니다. 여기에 십이 번 휘파람까지 가세하면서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 삼 번 용천지상까지 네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든 말 십일 번 캐시백입니다. 이마신차 뒤쪽 이 위는 팔 번 플래시 썬더, 삼, 사 위는 십이 번 휘파람과 안쪽 삼 번 용천지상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에서 세 마리 한데 뭉쳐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마에스토르와 구 번 네모 프린스, 그 뒤를 칠 번 메인 오브킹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이 번 휘파람과 안쪽에 팔 번 플래시 썬더, 여기에 십일 번 캐시백까지 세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옵니다. 바깥쪽 선두는 십이 번 휘파람입니다. 안쪽 이, 삼 위는 팔 번 플래시 썬더와 십일 번 캐시백, 그 뒤를 쫓는 삼 번 용천지상과 바깥쪽에 구 번 네모 프린스도 그 뒤쪽에서 사 위, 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과 바깥쪽에 팽팽하게 맞서는 두 마리, 십이 번 휘파람과 안쪽 팔 번 플래시 썬더입니다. 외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말들, 바깥쪽에서 올라서는 칠 번 메인 오브킹과 외곽에 사 번 챈슬러까지 안쪽 팔 번 플래시 썬더 선두, 그리고 바깥쪽 이, 삼 위권 접전, 칠 번 메인 오브킹과 십이 번 휘파람 이, 삼 위권 접전이었습니다. 팔 번 플래시 썬더가 크게 벌려놓은 격차를 이, 삼 위권 말들이 따라잡기는 역부족이었습니다. 그리고 막판 십이 번 휘파람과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서울 제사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말들이 출발 때 이탈은 좋았습니다. 십 번 황금달빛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삼 번 세명강자가 이 위로 반마신차 올라섰고, 그리고 그 뒤쪽을 쫓는 말 외곽에 있는 십이 번 회두령과 안쪽에 사 번 더 리퍼, 그리고 그 뒤를 쫓는 구 번 마바위까지, 외곽에는 십일 번 골든아너와 안쪽 일 번 퀸 오브 베스트도 중위권까지 올라섰습니다. 십 번 황금달빛과 십이 번 회두령 이 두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고, 그 뒤쪽 삼, 사, 오 위는 구 번 마바유와 사 번 더 리퍼, 그리고 삼 번 세명강자입니다. 아직까지 팔 번 에이원 스타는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고 있는 시점, 십 번 황금달빛, 십이 번 회두령 두 마리 반마신차로 선두와 이 위로, 그 뒤쪽 구 번 마바유와 안쪽 삼 번 세명강자, 그 뒤에서 십일 번 골든아너, 오 번 럭키 크라운까지 일곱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아직까지 하위권에 머물고 있는 팔 번 에이원 스타입니다. 안쪽에 십 번 황금달빛과 바깥쪽 두 마리, 십이 번 회두령과 구 번 마바이가 선두와 이 위까지 올라섰습니다. 안쪽 세 마리, 그리고 여기에 가시는 삼 번 세명강자, 그 사이를 파고드는 사 번 더 리퍼와 오 번 럭키 크라운입니다. 앞에 서 있는 이제 여섯 마리의 말들 팽팽합니다. 안쪽에 사 번 더 리퍼와 바깥쪽 두 마리, 삼 번 세명강자, 사 번 더 리퍼, 여기에 십이 번 회두령과 구 번 마바위까지 안쪽 사 번 더 리퍼와 삼 번 세명강자의 걸음이 무섭습니다. 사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팔 번 에이원 스타와 바깥쪽 십이 번 회두령까지 사 번 더 리퍼가 선두를 지켰습니다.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팔 번 에이원 스타가 막판 추입했습니다만 결국 선두와 이 위까지 따라잡기에는
천삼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 마이티 선샤인의 출발이 조금 늦었고 안쪽 삼 번 다이아 파워캣 좋은 출발, 바깥쪽 오 번 신의 한수와 구 번 빅스고가 이, 삼 위로 따라붙고 안쪽을 파고드는 이 번 드림스피드도 삼 위에서 이 위까지 도약합니다. 삼 번 다이아 파워캣이 단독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일 마신 넘게 달아나 있는 삼 번 다이아 파워캣과 바깥쪽 좁혀 나오는 구 번 빅스고가 바깥쪽에서 이 위권, 오 번 신의 한수가 한가운데 삼 위권, 안쪽 이 번 드림스피드와 함께 가세합니다. 선두권 네 마리의 말들 격차 크지 않고 오 위권 바짝 따라붙는 십일 번 콜조이가 외곽에서 오 위로 등장해 있습니다. 뒷선에는 십 번 영광의 미소와 안쪽에 이 번 드림스피드, 격차가 속속 좁혀지는 가운데 삼 번 다이아 파워캣이 아직까지 사분의 삼마 신차 우세를 지키고 있습니다. 바깥쪽 반마 신차까지 좁혀 나오는 구 번 빅스고와 한가운데 오 번 신의 한수까지 세 마리 여전히 앞선 채로 사 코너 선후에 직선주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다이아 파워캣 송재철 기수, 바깥쪽 구 번 빅스고 오수철 기수, 한가운데 오 번 신의 한수 김태희 기수, 안쪽에는 이 번 드림스피드 정정희 기수의 걸음도 매섭습니다. 바깥쪽에 구 번 빅스고와 안쪽에 삼 번 다이아 파워캣, 안쪽 이 번 드림스피드까지 선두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구 번 빅스고가 서서히 선두로 부상하는 듯 구 번 빅스고 오수철 기수와 함께 선두로 부상해 있고 이, 삼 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오 번 신의 한수와 안쪽 삼 번 다이아 파워캣, 안쪽 이 번 드림스피드입니다. 구 번 빅스고 단독 선두 지켜냅니다. 구 번, 삼 번 두 마리 앞섰고 삼 위권 접전에는 오 번 신의 한수와 안쪽 이 번 드림스피드 두 마리가 삼, 사 위권 접전을 펼쳐냈습니다. 구 번 빅스고 결국 이번 경주 직선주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고른 출발 속에 육 번 질주본이 먼저 초반 속도를 냅니다. 육 번 질주본과 바깥쪽 팔 번 유쾌한 날들, 십 번 거센 돌풍까지 세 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형성하고 바깥쪽에서 사 위권 도약하는 십이 번 원더케이입니다. 안쪽 육 번 질주본이 선두를 잡습니다. 바깥쪽 십 번 거센 돌풍이 이 위로, 한가운데 팔 번 유쾌한 날들이 이 위권까지 도약하고 바깥쪽 십이 번 원더케이와 안쪽 삼 번 장군별이 사, 오 위권, 외곽의 십일 번 구억마을과 한가운데 오 번 원지, 안쪽에는 일 번 큐피드웨이와 바깥쪽 칠 번 글로벌 골드까지 모습 보입니다. 육 번 질주본 단독 선두, 이때 사분의 삼마 시작까지 좁혀내는 바깥쪽 팔 번 유쾌한 날 들고 외곽의 십이 번 원더케이가 삼 위권 등장해 있습니다. 십 번 거센 돌풍과 안쪽 삼 번 장군별까지 모습 보이면서 다섯 마리 먼저 직선주로 승부. 육 번 질주본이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고 안쪽을 파고드는 삼 번 장군별이 위협합니다. 바깥쪽 팔 번 유쾌한 날들도 여기에 가세한 가운데 육 번 질주본과 안쪽 삼 번 장군별, 외곽의 팔 번 유쾌한 날들입니다. 팔 번 유쾌한 날들이 선두로 부상하는 듯 안쪽 삼 번 장군별도 만만치 않습니다. 팔 번 유쾌한 날들 김효정 기수 선두로 부상해 있습니다. 팔 번 유쾌한 날들과 삼 번 장군별 두 마리 앞서 있고 삼 위권 다툼에는 십 번 거센 돌풍입니다. 팔 번, 삼 번, 십 번. 팔 번 유쾌한 날들 김효정 기수 이번 경주 직선주로 주인공으로 부상했습니다. 팔 번 유쾌한 날들과 삼 번 장군별, 십 번 거센 돌풍까지 최근 계속해서 강자들을 만나면서 대진운이
혼합 사 등급 암말들의 경주입니다. 서울 제칠 경주 천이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메이블레이드가 가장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빠르게 바깥쪽 사 번 파이어걸이 선두 자리를 뺏어냅니다. 이 위로 처진 일 번 메이블레이드, 바깥쪽 구 번 라운더 골드가 다시 이 위로 올라섰고 삼 번 원앤온리가 삼 위로 올라서면서 일 번 메이블레이드는 사 위까지 처진 채로 삼 코너를 진입합니다. 선두 반마신차 앞서 있는 사 번 파이어걸, 바깥쪽 이 위는 삼 번 원앤온리, 삼, 사 위에 구 번 라운더 골드와 일 번 메이블레이드, 그 뒤쪽 오 위부터 칠 위까지가 십 번 엠제이 포인트, 이 번 소베라니아, 바깥쪽 십일 번 정상제트까지 이렇게 일곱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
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선두마 사 번 파이어걸입니다. 초반 순발력이 좋은 채로 선두 유지하고 있는 사 번 파이어걸, 바깥쪽 사 번 원앤온리, 안쪽에 일 번 메이블레이드, 그 뒤를 구 번 라운더 골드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파이어걸, 바깥쪽 삼 번 원앤온리가 선두를 뺏어낼 수 있을지, 여기에 구 번 라운더 골드와 십 번 엠제이 포인트가 바깥쪽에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파이어걸입니다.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는 사 번 파이어걸, 초반 실전 경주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, 사 번 파이어걸 바깥쪽 두 마리, 구 번 라운더 골드와 십 번 엠제이 포인트 두 마리가 이 위 접전 속에 사 번 파이어걸이 데뷔전을 멋지게 치러냅니다. 사 번 파이어걸, 그 뒤를 이 위권 접전 속에 구 번 라운더 골드와 십 번 엠제이 포인트. 서울 제칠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서울 제팔 경주 루키스테이크스 서울특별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일 번 아르고탑과 이 번 그린스파크, 그리고 이마신 뒤쪽에서 삼 위는 삼 번 자이언트 펀치, 이렇게 세 마리, 그리고 바깥쪽 사 위에서 삼 위까지 올라서는 칠 번 피엔에스로, 그 뒤를 사 번 퓨리오사가 따르면서 이렇게 다섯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. 선두 일 번 아르고탑 안쪽에서 반마신차 앞선 채로 선두, 이 번 그린스파크 바깥쪽 이 위, 삼, 사 위는 삼 번 자이언트 펀치와 칠 번 피엔에스로, 이마신 뒤쪽 오, 육 위에는 사 번 퓨리오사와 오 번 한강 에이스가 뒤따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제 선두 일 번 아르고탑이 지킨 채 바깥쪽 사 번 자이언트 펀치와 이 번 그린스파크, 그 뒤쪽 세 마리까지 선두가 촘촘하게 뭉칩니다. 선두 일 번 아르고탑 바깥쪽에서 앞서 나가는 바깥쪽 말 삼 번 자이언트 펀치와 사 번 퓨리오사, 여기에 이 번 그린스파크까지 안쪽 일 번 아르고탑이 밀립니다. 바깥쪽 사 번 자이언트 펀치와 함께 이 번 그린스파크, 안쪽에 사 번 퓨리오사까지 세 마리가 팽팽합니다. 한가운데 삼 번 자이언트 펀치, 바깥쪽 이 번 그린스파크, 안쪽에 사 번 퓨리오사 세 마리 접전 속에 삼 번 자이언트 펀치가 앞서 나갑니다. 안쪽 삼 번 자이언트 펀치, 루키스테이크스 서울경주 삼 번 자이언트 펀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. 서울 제팔 경주 삼 번 자이언트 펀치, 막판 세 마리의 직선주로 싸움에서 결국 걸음을 더 늘려나갔던 삼 번 자이언트 펀치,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만 사 코너에서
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팔 번 히든돌핀과 구 번 뉴문 워리어, 외곽에는 십 번 장산 포이즌, 안쪽에는 일 번 정문에이스, 이 번 와우와우 등이 등장합니다. 구 번 뉴문 워리어가 먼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접어든 구 번 뉴문 워리어 단독 선두 이끌면서 선행을 잡았고, 바깥쪽 십 번 장산 포이즌이 이 위로, 십일 번 럭키훈이 삼 위로, 십이 번 온포인트와 안쪽 이 번 와우와우가 사, 오 위권입니다.
구 번 뉴문 워리어를 바깥쪽 넘어서는 십일 번 럭키훈입니다. 십일 번 럭키훈과 구 번 뉴문 워리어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 위로는 십 번 장산 포이즌이 이마신 뒤에서 단독 삼 위로, 사 위로는 이 번 와우와우가 바깥쪽, 오 위로는 일 번 정문에이스가 안쪽 자리입니다. 육 위로는 십이 번 온포인트, 선두 빠르게 이끌고 있는 십일 번 럭키훈이 구 번 뉴문 워리어를 넘어서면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. 구 번 뉴문 워리어 이 위로 따라붙고 십 번 장산 포이즌이 삼 위로 격차를 속속 좁혀냅니다. 선두권 세 마리의 발들 뭉쳐지고 이 번 와우와우와 일 번 정문에이스가 사, 오 위로, 십이 번 온포인트가 육 위로, 중하위권을 이끄는 발은 팔 번 히든돌풍과 육 번 베링맨, 뒷선의 사 번 슬립웰입니다. 최하위 그룹에는 칠 번 위너블루와 오 번 빅트리플 등입니다. 십일 번 럭키훈이 일과 이분의 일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까지 도약한 십 번 장산 포이즌과 안쪽 삼 위로 밀려난 구 번 뉴문 워리어 세 마리 여전히 앞서 있고 사, 오 위로는 이 번 와우와우와 바깥쪽 십이 번 온포인트, 뒷선에는 일 번 정문 에이스입니다. 이제 사 코너 선회하는 시점 십일 번 럭키훈과 십 번 장산 포이즌, 구 번 뉴문 워리어와 이 번 와우와우, 십이 번 온포인트까지 다섯 마리의 말들 격차 크지 않습니다. 선두권 접전인 가운데 십 번 장산 포이즌과 십일 번 럭키훈, 구 번 뉴문 워리어, 외곽에는 이 번 와우와우입니다. 안쪽을 파고드는 오 번 빅트리플도 등장한 가운데 십 번 장산 포이즌 다비드 기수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삼 마신 이상 앞서 있는 십 번 장산 포이즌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고 있습니다. 안쪽 오 번 빅트리플을 위협한 이 번 와우와우, 십 번 장산 포이즌과 이 번 오 번 십 번 장산 포이즌이 단독 선두 이번 경주 여유 있게 결승선을 통과했고 종반 바깥쪽 이 번 와우와우가 이 위 자리를 차지하면서 안쪽 오 번 빅트리플이 삼 위였습니다. 천팔백 미터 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오 번 정문사이와 사 번 흥복드림 두 마리가 좋은 출발, 바깥쪽에는 십 번 더건푸가 빠릅니다. 안쪽에서 오 번 정문사이 먼저 선두를 노립니다. 십 번 더건푸가 이 위로 따라붙고 안쪽 사 번 흥복드림이 삼 위권 자리를 잡습니다. 육 번 슈퍼삭스가 바깥쪽 사 위로, 오 위권 도약하는 십이 번 문학타이거, 칠 번 릴페트로는 안쪽 자리 육 위입니다. 일 번 바이킹스톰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육, 칠 위권, 외곽이 십일 번 우리가 팔 위권 달립니다. 오 번 정문사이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반마신차 앞서 있는 오 번 정문사이와 바깥쪽 이 위권 좁혀 나오는 십 번 더건푸, 안쪽에는 사 번 흥복드림과 외곽이 십이 번 문학타이거가 삼, 사 위로, 육 번 슈퍼삭스가 단독 오 위로 달립니다. 칠 번 릴페트론과 안쪽에 일 번 바이킹스톰이 육, 칠 위권 달리는 가운데 십일 번 우리가 그 뒷선입니다. 하위 그룹을 이끄는 발은 구 번 위 왕벚꽃과 바깥쪽 삼 번 강토마, 외곽이 이 번 갤러콜린, 최하위로는 팔 번 위너골드입니다. 계속된 선두 오 번 정문사이가 지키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더건푸가 이 위로 따르고 사 번 흥복드림이 안쪽 자리 사, 삼 위권 지키고 있습니다. 십이 번 문학타이거가 사 위로, 육 번 슈퍼삭스가 오 위로, 칠 번 릴페트론이 바깥쪽 육 위입니다. 오 번 정문사이와의 격차를 목차까지 좁혀내는 십 번 더건푸입니다. 오 번 정문사이 박태종 기수 계속된 선두, 십 번 더건푸 안토니오 기수 이 위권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고 뒷선의 사 번 흥복드림과 십이 번 문학타이거, 칠 번 릴페트론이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. 오 번 정문 사이와 바깥쪽 십 번 더건프, 안쪽에 사 번 흥복드림과 안쪽을 노리는 육 번 슈퍼삭스, 십이 번 문학타이거, 바깥쪽에는 칠 번 릴 패트론입니다. 오 번 정문 사이를 넘어설 듯 십 번 더건프와 외곽의 칠 번 릴 패트론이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칠 번 릴 패트론 바깥쪽에서 십 번 더건프와 함께 치고 나옵니다. 칠 번 릴 패트론 빅투아르 기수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고 안쪽에 십 번 더건프 안토니오 기수 만만치 않습니다. 칠 번 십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칠 번 십 번 삼 위권 다툼에는 오 번 정문 사이를 위협했던 팔 번 위너골드까지 칠 번 릴 패트론이 이번 경주 십 번 더건프를 넘어서면서 삼 연승 달성에 성공합니다. 천팔백 미터 일 등급 말들의 경주 칠 번 릴 패트론과 십 번 더건프 삼 위권 다툼에는